네, 오늘은 뉴로하모니 브레인헬스 기억력 훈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성, 방법, 효과, 그리고 저 개인적인 팁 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로하모니 브레인헬스 원 프로그램 중에 오른쪽 아래에 있는 기억력 훈련이고요. 행성 배열 순서를 기억하여 맞추는 훈련으로 전두엽의 작업 기억력과 해마의 단기 기억력을 높여주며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일단 구성은요, 어, 왼쪽에 이제 시간이 돼 있고요. 오른쪽에는 어, 내가 하려고 하는 훈련 시간을 예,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스타트는 중간에 있고요. 예, 누르게 되면은 뇌에서 어, 나의 훈련 모드 상태가 만들어지면 예, 벨소리가 예, 나면서 행성이 나오게 됩니다. 요 밑에 행성이 총 아홉 개의 행성이 있습니다. 아홉 개의 행성 중에서 제일 처음에 두 개가 나옵니다. 예, 두 개가 나오면 순서대로 기억을 하셔야 하고요. 예, 기억한 순서대로 요 밑에 있는 행성을 클릭을 해서 요 안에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다 맞추면은 세 개가 나오게 되고, 예, 세 개를 순서대로 기억해서 다시 클릭해서 요 안에 넣어주면은 예, 다 맞으면은 예, 네 개가 나오고 다섯 개가 나오고 여섯 개가 나오면서 계속 진행이 되는 겁니다. 기억력 훈련의 효과는 어, 기억에 단기, 장기, 순간 기억이 있는데요. 이 훈련은 단기 기억 강화 훈련입니다. 물론 이 훈련을 열심히 하면 장기 기억도 발달하게 됩니다. 작업 기억력이 좋아지는데, 즉 뇌가 정보를 저장하고 인출하는 요 작업 기억력이 아주 크게 향상이 되고요. 전 전두엽과 해마 복합체 영역이 발달하게 됩니다. 네, 뇌 이완 훈련과 집중력 훈련을 한 후에, 즉 기본적인 뇌를 만들어 놓고 요 집중력 훈련을 하게 되면 더 큰 효과가 있고요. 꼭 이미지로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예, 뇌는 기억할 때 언어와 이미지를 결합해서 기억하기 때문에 꼭 이미지로 기억해야 요 기억력을 네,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요 안드로이드 이번에 새로 출시된 행성을 하실 때 되게 힘들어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일단 이번 달 처음 시작할 때는 세 개, 예, 다음 달은 네 개, 다음 달은 다섯 개, 다음 달은 여섯 개, 다음 달 일곱 개, 즉 한 달에 한 개씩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세 개 나온 다음에 이제 네 개가 나오면 그 못 맞추면 스트레스 받으세요. 그래서 차라리 이번 달 세 개, 다음 달 네 개, 네 개 맞추시면 그냥 끄라고 합니다. <laughs> 네, 예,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했고요. 어, 절대적으로 뭐 이렇게 따라해라 이렇게 이런 내용 아닙니다.
일반 학생들, 성인들은 처음에 일곱 개 목표로 시작을 하고 여덟 개, 아홉 개로 가시고요. 오 분 내에 아홉 개 맞추는 것이 목표입니다. 오 분 내에 아홉 개 맞추는 것. 네. 그 다음 자기가 훈련한, 선택한 네, 훈련 모드가 만들어지면 행성이 천천히 나오게 됩니다. 편안히 훈련에 집중하면 속도가 조절이 되는데요. 즉 뇌가 기억하기 좋은 상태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즉 기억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행성이 천천히 나오게 하는 자기 조절 능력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기억력을 높이는 원리는 뇌의 자기 조절 능력을 피드백 훈련을 통해서 향상시키는 것. 네, 즉 기억하려고 예, 이미지로 기억하려고 노력하는 것 플러스 뇌가 기억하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지는 자기 조절 능력도 중요하다. 이 두 가지입니다. 네, 적용 분야는 학습, 언어 능력, 수학 능력, 어르신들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어, 브레인 플레이에 있는 요 두더지 기억력도 있습니다. 어, 브레인헬스 행성 기억력이 힘들거나 행성 기억력이 좀 지겨울 때 요 기억력 훈련하셔도 되고요. 특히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은 이게 더 좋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행성 기억력과 두더지 기억력 아홉 개 다 깨시는 분들은 이거 평생 하지 마시고요. 뭘 해야 합니까? 엠백, 요 엠백 트레이닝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예. 그, 어, 예전에 아이큐 백구십인 분이 나와서 아이큐 올리는 두뇌 훈련법이 있다. 예, 두뇌 훈련법이 뭐냐 했을 때 엠백 트레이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걸 저희가 어, 이 단계에서 우리 브린트라는 프로그램, 예, 센터 프로그램, 그 다음에 일반인들은 브린트라는 프로그램에서 요 엠백을, 네, 엠백 기억력 훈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로 행성 기억력이나 두더지 기억력을 다 깨시면은 이 단계로 뭘로 가야 합니까? 엠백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네. 그 다음 요 기억력 훈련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 경로당에서 다 같이 어르신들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 같이 모여서 어, 순서대적으로 순서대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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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하면 못 맞추신 분도 있고 맞추신 분도 있는데 한 달 정도 하면 예, 다섯 개 이상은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 달 여섯 개, 그 다음 달 일곱 개, 그 다음 달 여덟 개, 그 다음 달 아홉 개에서 어, 팔십 세 어르신들이 두더지 기억력을 아홉 개를 다 깰 수 있도록 예, 예, 다 여러분들이 지도해 주시고 예, 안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어, 지자체나 그 어, 경로당 쪽에서 요 뉴로피드백 프로그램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분들은 호흡 훈련도 하고 뇌건강 이 단계도 하는데 요 기억력 훈련도 같이 넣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팁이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사업하시거나 상담하실 때 뇌 기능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 후에 꼭 상담자에게 요 기억력 훈련을 시켜보세요. 기억력 훈련은 요구하지 마시고 행성 기억력 훈련을 꼭 시켜보셔야 합니다. 그러면 다양한 반응들이 나오는데 거의 팔, 구십 퍼센트가 와, 내 뇌가 정말 이 정도였나? 네, 그런 반응이 나오게 될 겁니다. 네. 대신에 여러분들이 최소 일곱 개 단계 정도는 깨야 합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안드로이드 버전 행성 기억력 아홉 개 깨시는 분들은 동영상으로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은 뇌를 아니 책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세 분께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기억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